안녕하세요. A ONE Institute 안유신입니다. 제가 에스에이티에 대해서 시험 문제 유형 변화를 계속 추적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은 수학에 대해서 작년이라고 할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의 트렌드 변화와 그리고 가장 최근 시험이라고 할 수 있는 십일월, 십이월 시험은 또 다른 색다른 변화가 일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이번 해 첫 시험이라고 할 수 있는 삼월 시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상까지 해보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디지털 SAT 준비는 이티티 대시 테스트 닷 컴에서 하세요. 이렇게 훌륭한 선생님들과 함께 에이원에서 온라인 실시간 수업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에스에이티는 미국에서 보는 시험과 미국 외에서 보는 시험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College Board에서는 이 두 개의 시험을 전부 다 합산해서 뭔가 통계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따로 계산해서 볼 수 있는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전체 본 시험 인원이라든지 그리고 인종별로 몇 명이 시험을 봤는지, 그리고 그들의 영어하고 수학하고 뭐 평균 점수가 얼마인지 이런 식으로만 통계가 나와 있고, 미국 내에서 시험의 통계는 어떻고 미국 이외의 시험은 통계가 어떻고 이런 식으로 통계를 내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뒤에 가서 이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그 전에 주제와는 조금 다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College Board에서 이렇게 리포트를 매년 발간을 하는데, 이때 학생들이 시험을 볼 때 자신들이 원하는 메이저가 뭔지 이런 조사도 하게 되는데요. 이걸 살펴보시게 되면 어떤 메이저를 학생들이 많이 원하는지 살짝 볼 수가 있어서 잠깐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퍼센티지가 높은 것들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 퍼센티지가 이게 십삼 퍼센트면 엄청 높은 겁니다. 뭐 비즈니스, 매니지먼트, 마케팅 뭐 이런 어, 메이저를 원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요. 뭐 커뮤니케이션, 저널리즘 이거는 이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고요. 우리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컴퓨터 사이언스 관련된 메이저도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엔지니어링 굉장히 높죠. 그리고 의료 계통 쪽의 메이저를 원하는 친구들도 상당히 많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비즈니스, 의료 쪽, 엔지니어링, 그리고 컴퓨터 사이언스는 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높다 보시면 되겠고요. 쭉 보시면 다른 메이저들도 있는데 여기서 퍼센티지가 높은 것이 없기 때문에 앞서 보여드린 페이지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에스에이티는 이 College Board에서 주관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 처음에 막 동영상으로 이렇게 우리는 디지털 에스에이티로 변했습니다 해서 막 음, international에서, 그러니까 미국 이외에서 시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쭉 시행을 했고, 미국에서는 디지털 에스에이티로 변환돼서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처음 발표를 하고 나서, 자, 표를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에는 미국 이외의 국가에서 이렇게 삼월, 오월, 유월, 팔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시험을 진행했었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부터는 이 미국도 포함을 해서, 그리고 당연히 미국 이외의 국가들도 똑같이 삼, 오, 육, 팔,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저희가 합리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왜 동시에 디지털로 전환하지 않고 international 학생들부터 시행을 먼저 시작했냐. 약간 여기서 미리 테스트를 해보고 점수들을 분포를 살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보정해서 미국 학생들을 보게 하는 그런 과정이 분명히 숨겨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만약에 international 시험 결과하고 유에스 시험 결과하고 둘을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이렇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합쳐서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미국 이외의 국가들에서 SAT 시험을 본인들이 생각해 놓은 유형별로 시행을 먼저 해본 다음에 이 College Board가 예측한 것과 비슷한 결과치가 나왔으면 비슷한 시험으로 이 미국에서도 시험을 아, 시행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게 좀 예상에서 많이 빗나갔다라고 생각이 된다고 하면 이것을 보정해서 다시 아, 미국에서 시험을 시, 시행할 것이라고 제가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이 예상을 뒷받침할 수 있는 이야기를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팔월 시험이 있고 시월 시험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시행을 할 때는 미국 내에서도 팔월에 시험을 볼 거고 미국 외에서도 팔월에 시험을 볼 건데요. 그래서 미국 외에 보는 시험을 이제 international test라고 했을 때 딱 하나의 유형으로만 시험을 보게 되면 뭐 cheating의 문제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제가 파악하기로는 약 세 가지 유형의 시험으로 시험이 시행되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같은 시험장에서 디지털 SAT 시험을 보더라도 이 세 가지 유형 중에 하나를 보기 때문에 옆에 학생이랑 완전히 똑같은 문제를 안 볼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것이죠. 그리고 미국에서도 같은 시간에 시험을 볼 텐데 이것도 타입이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팔월에 시험을 봤으니까 그 다음 시험인 시월에도 똑같이 이렇게 시행이 될 것이에요. 그런데 제가 여태까지 파악한 바로 의하면 어, 팔월에 international test 시험을 뭐 에이비씨 세 타입에서 시험을 봤을 텐데 여기서 본 시험 문제 그대로를 그 다음 시험에 유에스 test에다가 한 열다섯 문제에서 스무 문제 정도를 그대로 제출하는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 전체 문제 중에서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문제를 그대로 이제 뭐 알파벳 하나도 안 바꾸고 그대로 넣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면 각각 평균적으로 타입마다 우리 학생들이 경험하게 될 이 문제에서는 약 다섯 문제에서 일곱 문제가 거의 똑같이 일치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 년 동안 international 학생들의 데이터를 모았고, 그리고 나서 이십사 년에는 미국과 미국 외에서 동시에 디지털 SAT 시험을 시행하고 있는데, 이것마저도 미국 외부 학생들의 데이터를 좀 보고 계속 이렇게 그 다음 시험을 보정하는 방식으로 쓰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꼭 팔월, 시월만 지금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건 예를 보여드린 거고, 이전 시험, 그 다음 시험이 계속 이런 비슷한 패턴을 보인다는 것이죠. 이러한 사실은 어, SAT 모든 문제를 계속 이렇게 면밀하게 파악하고 있지 않으면 결코 알 수가 없는 사실인데, 제가 SAT 문제를 이렇게 면밀히 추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런데 이런 특징이 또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죠? 여기 있던 문제 중 일부가 여기 international 학생들이 볼 때도 뭐 똑같이 뭐 출제가 된다든지 이런 식의 패턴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게도 이런 패턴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물론 어떤 것은 발견을 했냐면 이때 international test 보는 학생들의 시험지가 저 몇 달 전에 본 international test에서 몇 문제가 비슷한 게 일로 넘겨오는 이런 것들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게 뭐 명확한 패턴이 있다든지 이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의 패턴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고요. 그 이전 시험의 international 시험의 몇 문제가 그 다음 시험의 미국 문제에 거의 그대로 출제되는 이러한 패턴을 보였었는데요. 그런데 지금 제가 계속 추적 관찰하기로는 그 패턴이 여기서 약간 좀 끝나는 것처럼 보이고 십일월, 십이월에는 약간 다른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 math부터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요. SAT Math에서 보시면 이 모듈 일에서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 이렇게 문제를 풀게 되고 Adaptive Test라고 해서 시험 문제를 잘 보면 조금 더 모듈 이에서 어려운 문제를 보게 되고 시험을 좀 잘 못 보면 lower로 가서 이제 뭐 모듈 이가 좀 쉬운 문제를 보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지금 우리 영상을 보고 계시는 학부모님들의 자녀분들이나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upper로 가셔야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upper로 갔다고 가정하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모듈 일에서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 좋은 성적을 받으면 이제 upper level로 가게 되고 모듈 이에서 어려운 버전의 문제를 풀게 됩니다. 그 이전까지 어떤 식이었냐면 한 모듈 일에서 여기 두 문제가 다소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됐었고 그리고 Upper level의 모듈 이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 여기 두 문제 당연히 어렵고 십오 번에서 이십 번 사이에 한 두 문제 정도 또 어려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판단했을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의 문제가 어렵다고 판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SAT 문제는 그렇게 많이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다는 것을 가정한 상태에서 이들이 생각하는 SAT 수준에서 낼 수 있는 레벨이 일부터 뭐 어려워, 제일 어려운 게 십이라고 가정을 했다고 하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월 전까지는 이러한 패턴이었어요. 그래서 한 이 정도의 어려운 문제들이 나오는데 레벨이 한 칠에서 팔 정도 어려운 문제를 제출했었다. 이렇게 파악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가장 최근 시험인 십일월, 십이월 미국 시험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과 거의 비슷한 식으로 시험이 math가 출제가 됐었는데, 근데 여기서 미국 이외의 시험이 패턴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근 십일월, 십이월 시험에서 international 문제에서만 이러한 특징이 있다고요. 어떠냐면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 모듈 일에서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upper로 당연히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모듈 이에서도 굉장히 전부 다 쉬운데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아주 어렵게 내고 십오 번부터 이십 번 사이에서 한두 개 정도가 굉장히 어렵게 나와요. 그래서 뭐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를 아무데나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총 세 개에서 네 개의 문제가 어렵게 나오는데 이 레벨이 아까는 칠에서 팔 레벨 정도의 문제가 어려운 문제로 이렇게 출제된다고 했잖아요. 거의 구, 십 레벨로 SAT 수준 안에서 구, 십 레벨로 아주 어렵게 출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 개수는 줄어들었는데 그 줄어든 개수의 어려움이 이전보다 훨씬 더 어려워졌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냐면 쉬운 문제 개수가 더 많기 때문에 전체 평균은 올라가는데 만점 받기는 어려운 그런 시험이 되었습니다. 최근 international에서요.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international 시험이 그리고 그 다음에 어, US 시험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하는데요. 자, 여기서 잠깐 다른 거 말씀드리고 오면 여기 이렇게 NAEP 시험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국 전체 학생들의 뭐 이제 수업 성취도를 평가하는 시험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여기 수학하고 영어 따로 있는데 오늘은 제가 수학 기준으로 말씀드리니까 수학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서부터 꾸준히 점수가 오르다가 이천이십 년서부터 급격하게 하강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math 성적이 굉장히 떨어졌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데이터를 보시면 이게 TIMSS, 미국뿐만 아니라 국제 학생 전체들 다 포함해서 수학이랑 과학 성취도를 알아보는 시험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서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완전 급강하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AT 같은 경우도 이천십육 년 때서부터 시험 유형이 바뀌고 그리고 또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디지털 에스에이티로 바뀌었죠. 꾸준히 점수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에이티뿐만 아니라 다른 시험들에서도 이 math의 성적이 계속 지속적으로 떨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동의하는 의견은 바로 팬데믹의 영향입니다. 지역마다 팔월에 개학하는 학교가 있고 구월에 개학하는 학교가 있죠. 그래서 이십사 년 팔월이나 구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십일 학년이나 십 학년인 학생들이 팬데믹일 때 몇 학년이었냐면 거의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렇게 삼 년 동안이나 많이 영향을 받았는데 그때 굉장히 중요했던 학년이었어요. 지금 십일 학년인 학생들의 경우에는 팬데믹일 때 칠 학년, 팔 학년, 구 학년이었고 지금 십 학년인 학생들은 육 학년, 칠 학년, 팔 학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중학 수학이 날아가져 있는 상태인 거죠. 왜냐면 이때 팬데믹이라서 뭐 집에서 공부하면서 아무래도 학생들이 성취도가 낮았었기 때문이죠. 이 중학교 때 수학은 algebra와 geometry를 적절히 커버하고 있는데 에스에이티가 그대로 algebra와 geometry를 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것은 제 예상인데 에스에이티를 어, 점수를 약간 어느 정도 정상화시켜야 되니까 평균 점수는 올려야 되고 그리고 변별력을 줘야 되기 때문에 만점을 많이 받게는 하지 않아야 되니까 어려운 문제 개수를 좀 줄인 다음에 훨씬 더 어렵게 출제하는 방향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문제를 제가 풀진 않을 건데 그냥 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right square pyramid에 관한 문제인데 예전에는 그냥 뭐 여기서 뭐 볼륨을 찾아라 아니면 뭐 surface area를 찾아라 이런 식으로만 간단하게 문제가 나왔었는데 전체 surface area 줬죠. 그리고 lateral face에 대한 그 area도 줬죠. 그리고 나서 height를 찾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문제 푸는 단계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면 전체 surface area에서 이 lateral face가 이 옆에 면들이잖아요. 그거를 빼고 나면은 요거의 area가 나올 테니까 그러면 이 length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가 square라 그랬으니까 length가 똑같겠죠? 그리고 나서 이 옆면만 따로 떼서 또 다시 갖고 와 보면은 여기서 이게 A가 되고 여기 어, H 이게 slant height이 되는 건데 이 H prime이라고 쓰겠습니다. 그 H prime을 이 lateral face의 area를 가지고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slant height를 구하게 된 거고 그러면 여기 안에 요 length도 당연히 알 수가 있고 나머지 이제 진짜 우리가 풀어야 되는 이 진짜 h를 구해야 되는 거거든요. 이십사 년 십일월에 이십일 번에 나온 문제이긴 하지만 예전보다 풀어야 되는 단계가 굉장히 많아서 학생들에게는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레벨 구, 십처럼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다른 문제도 보면 이거를 factoring해서 인수분해할 건데 이런 폼, 이런 폼이 나오는데 여기서 A랑 C가 얼마가 되냐. 근데 A는 integer고 여기는 non integer고 했을 때 우리 학생들이 이 문제를 풀게 되면 금방 생각해낼 수 있는 건 이런 폼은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인수분해 가지고 한 번에. 근데 이 폼은 어, 자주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또 풀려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이 번 문제로 출제됐었던 건데 상당히 학생들이 어려워했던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십이월 문제 같은 경우도요. 여기서 이거 이렇게 생겼는데 몇 퍼센트만큼 decrease해? 그러면 아, 일에서 이거 빼가지고 아, 그럼 팔 점 오 퍼센트만큼 뭐 decrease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쉽게 생각할 수 있었던 문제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예전에는 나오지 않았던 유형이 뭐냐면 이제 이것까지 세 번을 곱해줘서 그거 가지고 그 나온 값이 또 바로 답이 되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decrease 한다 그랬으니까 뭐 또 생각해가지고 뭐 풀어야 되는 그런 복잡한 문제들이 자주 이제 출제가 되는 거예요. 이십사 년 십이월 문제 하나만 더 보시더라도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이 나와 있는데 일단 보기에도 굉장히 어, 미지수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그 미지수를 뭐 어떻게 해서 뭐 찾으래요. 예전에는 굉장히 간단하게 나왔던 문제들이 이렇게 어, 마지막 문제로 출제가 될 때는 학생들을 꽤나 많이 괴롭힐 수 있는 이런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다라고 그냥 보여드리려고 보여주는 거지 이걸 뭐 지금 제가 같이 풀어볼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international 시험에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괜찮은지 본 다음에 결과를 그리고 US 시험에다가 적용을 해보는 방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이월에서 이러한 방식으로 시험이 나왔다는 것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첫 시험일 텐데 여기에도 이렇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모듈 일에서 전부 다 문제가 굉장히 쉽게 나오고 그리고 모듈 이에서 매우 어려운 문제가 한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 나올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만점을 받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공부하시던 것보다 조금 더 난이도 높은 문제도 연습을 해보셔야 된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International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십일월, 십이월 시험의 분위기가 삼월, 사월에도 유지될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미국에서 보는 학생이건 international 학생이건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생각을 하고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ETT 플랫폼에서 full test 연습 꾸준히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